안녕하세요. 상상부동산 인사드립니다. 오늘 주택은 두물머리 아이씨가 오 분 거리이며 별채 황토찜질방이 있는 주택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토지 면적은 도로지분 포함해 이백이십사 평이며 건평은 삼십일 평, 그리고 아궁이 있는 황토찜질방이 있습니다. 평탄지에 위치하며 이 차선 도로, 버스 정류장 백오십 미터로 도보 다닐 수 있으며 두물머리 아이씨가 오 분 거리에 있어 서울과 양평을 편안하고 안전하게 다닐 수 있는 위치입니다. 정성으로 정원과 주택을 잘 관리한 주택이며 직영 건축을 하고 현재 팔 년째 실거주 주택으로 살고 계십니다. 주택 앞까지 아스콘 포장되어 있으며 평지 수준에 가까운 입지, 주차 공간은 넉넉하게 할 수 있는 여건입니다. 주택 일 층은 필로티 구조의 주차 공간으로 사용하며 큰 텃밭이 있었으나 관리하기 힘들어서 보도블럭을 시공을 했습니다. 지금도 농사 수준의 텃밭이 있어 장은 안 보시고 밭에서 모는 걸 해결한다고 합니다. 이천십칠 년 사월 준공에 일 층 철근 콘크리트, 이 층은 목조주택입니다. 아궁이 있는 황토찜질방 네 평 있으며 겨울철에는 찜질방에서 시간을 많이 보낸다고 합니다. 뒷집과 경계는 튼튼하게 옹벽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
창고와 여름철 사용하는 방 하나 공간이 있습니다. 작은 텃밭 공간과 창고가 하나 더 있습니다. 일 층 공간은 폴딩도어를 설치하여 공방, 화실, 사무실 등으로 잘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산세 조망권과 사방으로 탁 트인 조망 갖춘 주택. 이 층 실내입니다. 방 둘, 욕실 둘, 거실, 주방, 다용도실, 서비스 다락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정성으로 정원과 주택을 관리한 주택, 실거주 주택으로 손색이 없습니다. 내가 찾던 집이라고 생각하면 바로 문의 주시면 정성껏 답변 드리겠습니다. 실내는 크게 손볼 곳은 없으며 관리 상태 잘 되어 있습니다. 편의시설은 차량 십 분 거리에 위치. 잠실역 차량 사십 분 거리이며 교통 편리해 서울 출퇴근도 가능한 위치 주택이라고 말씀드립니다. 넓은 텃밭과 넓은 토지 찾으시면 우리 주택 추천드리니 답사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다락방은 건평에 안 들어가는 서비스 면적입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매매가격 사억 칠천.